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십니까. 추석 잘 보냈니?
지하로 오는데 어떻게 열로 만에 왔어?
뛰지 마! 아, 지금 운동하면서 샤워 안 했어.
여기저기 카메라가 많아.
버스 안 왔어야지? 안녕하세요. 안녕.
아, 패션이 출근 패션은 아닌데. 선생님, 선생님, 선생님. 어? 패션이 그냥 거의 뭐 빠지 빠지는 패션이네. 질주 보냈어, 질주?
뭐 다른 거 특별한 건 없고요. 어, 각 파트에서 어, 선수 여러분들하고 잘 계획을 짜서 어, 움직일 테니까 어, 그 부분 선수들 참고, 참고를 해주시고, 저희가 이십삼 년도에 어, 준비를 해봤잖아요. 어, 뒤로 갈수록 어, 몸이 피곤하다가 이제 몸과 마음이 피곤할 때가 좀 올 거예요. 그 힘든 시기가 좀 오는데, 아, 그때일수록 선수 여러분들이 어, 서로 잘 소통하시고, 뭐 저도 마찬가지 선수분들을 어, 편하게 한국 시리즈의 최고의 컨디션에 맞춰서 어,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, 어, 계속해서 어, 스태프들하고 요 기간 동안 어, 많은 얘기를 좀 나눠주시고, 어, 저 또한 어, 코치들하고 또 감독님하고 중간에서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도록 좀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, 어, 그 부분에서는 또 허심탄회 없이 어, 저하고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한 가지 좀, 어, 여러분들한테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, 특히 고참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건, 이번 한국 시리즈는 어쨌든, 어, 뛰는 거에 대한 포커스가 되게 많이 집중적으로 좀 잡혀 있으니까, 어, 좀 힘드시더라도, 어, 베이스러닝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, 어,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좀 좋겠습니다.
자, 박수 한번 치고.
어, 여러분들 덕분에 또, 어, 내 생애 페넌트레이스 일 위 감독을 두 번째, 예, 예, 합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정말 선수 한 명 한 명한테, 예, 고맙게 생각하고 내 생애 두 번째, 예, 우승을 한번 이룰 수 있도록, 음, 나를 비롯해서 코칭 스태프, 선수단, 음, 똘똘 뭉쳐서, 어, 음, 기회는, 음, 항상 오지 않는 거기 때문에, 예, 기회 왔을 때 딱 집중해서, 어, 잡아야 되고 또 잡을 수 있는, 음, 힘을 가지고 있고 개개인의 능력치가 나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뭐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, 어, 뭐 조금의 의심도 안 합니다. 어, 길다라면 길고 짧다면 짧, 짧은 이 준비하는 기간 동안 팀이 준비해야 될 거, 어, 개인이 준비해야 될 거, 어, 또 팀이 준비해야 될 거는 뭐 코칭 스태프 각자 각자 파트에서 얘기를 할 거고, 또 개인이 시즌을 치르면서, 어, 좀 부족했던 부분들을 이 기간 안에 빨리, 예, 채워서 본인들의 어떤 주어진 역할, 책임감을 다 할 수 있도록, 음, 음, 이게 뭐 충분히 그럴 능력들을 개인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간들을 잘 활용해서 준비해 주길 바랍니다. 화이팅! 끝!
지환이 한마디 할래?
아닙니다.